배봉산 복원 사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배봉산 복원 사업. 그러니까 배봉산에 있는 동성빌라를 어디로 이전하느냐면은 보호관찰소 부지로 이전을 하는 거예요. 그럼 보호관찰소는 어디로 이전하느냐? 보호관찰소는 9개 자치구의 모든 것을 커버하니까 7개 구가 예산을 지원해가지고 경원선이든 중앙선 역사가 노후된 상업지역인 역사에 신축을 해서 1층부터 10층까지는 문화공간으로 하고 11층부터 뭐 한 4개, 5개 층의 보호관찰소 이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주를 시킨 후에 배봉산을 원래의 배봉산 형태로 복원을 시키는 거죠.